안녕하십니까, 유티비 고객 여러분. 새해 아침이 밝았는데 그동안 건강히 잘 지내시는지요? 며칠 있으면 우리 설연휴, 까치 설날이 아닌 구정 오리지널 설이 이제 시작됩니다. 서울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많겠죠. 밑으로 올라가는 사람보다는. 고속도로 통행료는 면제를 시켜준다 하는데요. 귀갓길 잘 내려오시고 연휴 잘 보내시고 올라가시기 바랍니다. 요즘 보면 날씨 기온이 급속도로 이렇게 포근한 날씨가 되는 것 같아요. 작년, 재작년에는 참 매서운 날씨였는데 원래는 조금 다소 날씨가 포근해지고 온난해지는 것 같습니다. 건강히 잘 지내시는지 궁금하네요. <laughs> 오늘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성. 보통 이래 보면 남성이 있고 여성이 있겠죠. 그래서 중성이 있고 전혀 이제 사랑을 안 하고 섹스를 안 하는 사람들. 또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, 응? 남자는 남자끼리 이렇게 좋아하는 레즈비언, 응? 또는 또 남자인데 수술을 해가지고 하는 그런 게이들, 그리고 동성연애자들, 예. 서로 성이 같은 사람끼리 여자끼리 관계를 가지고 남자끼리 관계를 가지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. 자, 어떻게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. 성이라 하는 거는 굳이 여자하고만 사랑하는 법은 없는 것 같아요. 한때는 그걸 이해를 못했는데 보니까 이 사랑도 남자를 사랑할 수가 있고 여자들끼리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. 또 결혼을 해가 가정을 원만하게 지키시는 분들도 혹가다 자기 부부끼리 관계를 가지다가도 또 자기가 좋아하는 거기 또 동성을 만나면 사랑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저기 이야기에서 이 내에서 모든 게 이 내에서 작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서로 친해지다 보니까 육체관계까지 가는 것 같아요. 물론 또 이렇게 관계도 가질 수 있지만 그냥 마음속으로 이렇게 사랑할 수도 있고, 어떠한 또 딴 여자들하고 만나가 관계를 가지는 것도 싫어하고, 또 여자가 또 여자를 사랑했을 때는 또 그 여자가 딴 남자하고 이렇게 만나고 이런 걸 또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. 예.
쉽게 이런 분들은 또 관계를 존속적게 만나기 위해서 술도 이렇게 먹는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보면 마약이나 이런 것들 해가지고 거기서 또 마탱이가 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성의 실체, 우리가 이래 보면 전혀 사람이 미성년자를 벗어나고 이래 보면 사랑을 하게 되고 보통 보면 남녀 관계가 만나서 뭐 관계를 갖고 사랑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주위에도 내 아는 분들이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 남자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 예. 뭐 이렇게 뭐 신체를 더듬다든지 여자는 이렇게 가까이 하기 싫고 남자하고 관계를 가지고 그 사람은 또 여자가 되었다가 또 이렇게 남자가 되었다는 사람이 있고, 여자도 마찬가지로 남자한테 사랑을 못 느끼고 거기 또 여자를 사랑하는 체형이 있는 것 같아요. 참 신기하죠. 이런 걸 봤을 때 혹 사람들은 저 미친놈이다 할지도 모르겠는데 그 사람들한테도 어떠한 뭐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나 자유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 그러면요, 사람은 누구나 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자기 자유를 가지는데 이 성에 대한 자유, 쉽게 이야기해가지고 미성년자를 건드리면 안 되겠죠. 서로 성인이 돼가지고 이렇게 동성연애자들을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예. 물론 뭐 너무 변질날지게 하면 안 되겠죠. 요즘 길에서도 이래 보면 여자인데 어떻게 보면 남자같이 보여. 근데 여자야. 그 여자를 또 데리고 다니면서 또 자기가 남자처럼 잘해주고 뭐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 그렇게 하는 걸 내가 몇 번 본 적이 있어요. 그 사람들 안에 속에 잠재의식이나 이런 거는 내가 내 구조 대체는 모르겠죠. 하지만 서로 간에 어떤 뭐 사랑을 하고 영혼을 사랑한다 해야 될까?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썰렁한 소리를 한마디 했는데요. 구독자 여러분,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고 여러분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엔지니어 김이었습니다.